안녕하세요. 뿌띠 북토크입니다. 오늘 하루도 나 자신을 잘 돌보고 계신가요? 저는 꽃시장에 다녀왔어요. 예쁜 꽃을 보고 향기를 맡으니 기분도 너무 좋고 상쾌하고 그렇네요. 여러분의 오늘 하루는 어떠셨는지 예쁜 생각, 예쁜 것만 보셨으면 좋겠다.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의 책 소개할게요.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한다. 자꾸 자존감을 잃게 만드는 생각. 아침에 일어나 처음 생각한 것이 당신의 하루를 결정한다. 내가 반복한 생각은 반드시 내 삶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. 여러분은 아침에 일어나서 어떤 생각을 처음으로 하셨나요? 오늘 너무 좋은 하루다. 상쾌한 하루가 될 거야. 멋진 하루가 될 거야. 이런 생각을 하셨는지, 아니면 좀 오늘은 뭔가 몸이 찌뿌둥해. 이런 생각을 하셨는지 궁금하네요. 그리고 처음 생각한 것이 오늘의 하루를 결정하니까 시작은 좋게 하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안 좋은 생각을 했더라도 어떤 사건에 마이너스적인 부분도 있지만 플러스적인 부분도 있지. 그래서 꼭 다른 부분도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. 그리고 내 생각이 반복되면 그 반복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내 삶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잖아요. 특히 내 마인드를 어떤 고정이나 부정 쪽이 아니라 성장과 긍정 쪽으로 가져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우리는 누구나 다 성장할 수 있어요. 아이는 하물며 더하죠. 결정된 건 아무것도 없어요. 지금 당장 오늘부터 바뀌면 우리의 미래는 더욱더 찬란할 거예요. 우리는 1이라도 조금씩 성장한다면 예전과는 다른 훨씬 더 멋진 모습이 될 수 있고요. <laughs> 지금 현재 좋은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필사할 문장, 오늘은 짧네요. 사람은 살던 그 모습으로 죽는다. 사람이 쉽게 변하지 않죠. 그리고 쉽게 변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남들이 변화하게 만들어준다고 해서 바뀔 수도 없어요. 내가 스스로 바뀌어야 된다. 그 마음을 먹으면 바뀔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불변이라는 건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. 내가 변화해야겠지라고 강한 마음과 태도를 바꾸게 되면 바뀔 수 있다고 봅니다. 저도 그래서 조금씩 바뀌고 있고요. 그래서 나는 오늘 또 어떤 말을 나에게 들려주고 싶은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우리 모두 성장할 수 있어요. <laughs> 오늘도 조금씩 노력해 보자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